안녕하세요. 정리마법사 봉미경입니다. 여러분, 정리에도 순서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? 그렇다면 첫 번째는 뭘까요? 정리의 첫 번째는 버리기입니다. 버릴 때 나온 쓰레기 그냥 버리나요? 절대 아니죠. 종량제 봉투를 사용해서 버려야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종량제 봉투 접어서 우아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궁금하시죠? 그렇다면 고고! 먼저 종량제 봉투를 딱 펴서 바닥에 놓아주시는데요. 여기 글씨가 쓰인 부분이 나한테 보이도록 하시고 싶으면 요거를 밑으로 가게 놔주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끝에서부터 여기 위에 손잡이 3개는 빼고요. 여기까지 이 몸통만 반을 접습니다. 손잡이는 빼고요. 여기까지 반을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손잡이 3개 중에 요 가운데 있는 것만 아래로 내려서 일단 고정을 시켜줘요. 그리고 저는 이게 20리터 봉투인데요. 이거를 여기를 또 다시 3등분을 할 거예요. 이거를 반, 반 해서 4등분으로 접으셔도 상관없어요. 그런데 저는 3등분 하겠습니다. 자, 한 번, 두 번 이렇게 접었어요. 여기까지 하셨을 때 이 손잡이가 위쪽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요 바닥 쪽으로 내려가 있는 게 맞아요. 손잡이가 바닥 쪽으로 내려가게 여기까지 접으셨으면, 자, 여기서 가로로 반을 접어줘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손잡이 부분이 있죠? 여기부터 요 폭만큼 접어줍니다. 폭만큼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남은 부분 있죠? 여기를 또 접어요. 순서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기 접힌 부분, 나중에 접은 부분을 요 손잡이 안에 요 공간에 집어넣어요. 요 틈으로. 그래서 고정을 시켜주는 거죠. 이렇게 작고 얇은 물건들은 고정을 시켜줘야지 옆에 거에 영향을 주지도 받지도 않으면서 정리한 상태가 유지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고정시켰어요. 그러면 여기 손잡이 남았죠? 손잡이는요, 이렇게 한 바퀴 돌려, 반 바퀴 돌려서 여기 보면 또 틈이 있어요. 요 틈으로 끼워서 고정. 뭔지 아시죠? 이 옆 라인과 이쪽 라인을 양쪽을 다 끼워서 고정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날아다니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요렇게 다 접은 상태를 이런 재활용 종이 상자에다가 같이 이렇게 보관하는 거예요. 그러면 부피도 작으면서 하나씩 뽑았을 때마다 우아한 동작으로 사용. 네, 봉투접기 어렵지 않죠? 반듯하게 잘 접어서 재활용 종이 상자에 보관하시면 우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하면요, 삶의 질이 높아져요. 대한민국이 정리되는 그날까지 정리마법사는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, 여러분도 같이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!